우리랑 같은 류인 줄 알았더니 배신당했어.
그니까.
오, 대박. 저기 절 있어, 절.
<laughs> 아직 보여. 좀 간 거 같은데.
대단한데? 다들?
우리가 문제인 거야?
아.
진짜 아졌네.
손이 더러워가지고.
물티슈 챙겨올 거야. 뭔데 재밌어?
날씨 진짜 좋다.
클리어. 근데 딱 적당해. 잔치국수를 위해 워밍업하기 딱 좋은.
내가 여기서 잔치국수 안 먹고 내려가면 진짜 살 쫙쫙 빠지겠네.
좋다. 아, 뭔가 뭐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아. 아, 코로나만 아니면 이거 하고 목욕탕 갔다가 바로 물 딱 씻고 나와가지고 바로 카페 가서 과제하고.
응. 야, 목욕탕 가면 딥 슬립 각이다. 좋았어.
다시 떠나는 거야?
어. 먹으면 좀 좋겠다, 도시락.
그러게.
따뜻한 거 한 장 사가지고.
너무 맛있다.
응. 국수로 세상을 풍요롭게라고 적혀있잖아?
아, 너무 풍요롭다.
너무 풍요로워. 어떡할래? 정상 가 마라.
다 먹어보고.
나 진짜
봤어? 봤어.
너무 아파 안 되겠어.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언니 약간 자연인으로 살다 그런 느낌이야 지금.
여기는 괜찮아.
<laughs> 봤어 하는데 언니 눈썹 진짜 너무 웃긴데.
우리가 10시 반에 모인다고 하니까 11시에 모이는 거야.
그니까 내가 말했지.
우리 10시에 모이려면 이제 9시에 일어나야 돼.
오버야.
만나자고 해야 돼. 찍어드려요?
예, 예, 예. 우와,
저것 봐, 너무 신기하지? 쟤. 어.
우와, 우와. 뒤에, 뒤에. 헐. 세수하고 있어. 먹이 먹고 있어, 먹이. 야, 페이크 하지 마. 쟤네들 저기 가게 둬.
오, 좋다.
너무 신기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나도 볼래.
아,
신명이야.
대빵.
아, 쟤는 떼거리 다닌다. 저거는 오히려
아니, 저거는 작고 저거 큰 거 봤어?
뭔 소리야?
<laughs> 안녕. 어때, 세상이?
아, 아야, 아야.
아, 너무 웃겨.
나 지금 센 이거밖에 모르는데. <laughs> 그림 그려봐. 아우, 눈부셔. 그거 알지? 고양이는 삼색이면 무조건 암컷이야.
진짜?
그렇대.
역시 고양이들도 잘하는구나.
고양이 좋아해.
오늘은 여기까지.
이 가사 이렇게 해야 되는가? 오늘은 여기까지. 딱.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뇨끼 너무 좋아해. 나 진짜 이게 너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얘가 너무 자꾸 생각나가지고 혼났어.
네, 이거 먹으면 되나요?
네. 아, 너무 맛있다.
이랑 막 약간 동남아 느낌이야. 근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
먹어봐. 어떤 느낌이죠?
근데 조금 바뀌었다. 새우가 더 많아졌어.
진짜?
관자가 없어졌나 봐.
뭔가 비교.
기기.
제 모르게 하기 전략이다. 이번에 낙장불입 시스템 어떠신지.
무서워요.
<laughs> 야, 빨리 빨리.
<laughs> 나 바꿀까 봐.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빨리 하라고.
너도. <laughs> 어, 진짜 안 보인다, 얘.
음.
뭐야, 뭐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씨. 너 차례인데 빨리 할래?
좀 빨리 해주겠네. <laughs> 나 갑자기 정했다길래 그래 정해라.
알바 알고요? 어떡해, 어떡해.
왜? 왜?
어떡해.
아니, 다 같이 찍는데?
뭐 찍자고?
이렇게.
아, 저 죽어요.
아니, 그거 알지? 지금 여기 우리끼리 청춘 드라마 <laughs> 찍고 있다.
귀여워, 우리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
머리.